쉐보레 스파크 안드로이드 이렇게 쳐주면 관련 디스플레이들이 쭉 나오거든요. 저는 이걸 선택을 할 거고요. 이유는 딱 하나, QLED. 카메라 가격은 다 비슷한데 내 차의 후방 카메라를 어떻게 설치할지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것 같아요. 싸니까 이렇게 살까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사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오, 이게 스파크 딱 그거 느낌 난다. 오, GPS 안테나랑 요거는 이제 손바닥? 와, 크다. 이게 후방 카메라다. 이거 후방 카메라.
자, 오늘은 제 슈팍이 디스플레이를 교체해 줄 겁니다. 와! 정확히는 교체가 아니라 설치인가요? 저는 디스플레이가 없었죠? 그냥 요만한 오디오 액정 화면이었잖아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슈팍이가 완전 무옵션 깡통차였거든요. 뭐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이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센터 fascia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가 아무것도 없어요. 디스플레이도 없고 그냥 송풍구랑 이 라디오 시스템 정도만 있는데 아무래도 내비게이션 보기도 불편하고 그래서 짜잔! 와! 이거를 설치해 줄 예정입니다. 얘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안드로이드 태블릿 같은 역할을 하는 애예요. 그래서 여기에 유심을 끼워가지고 모바일 데이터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와이파이를 잡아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태블릿을 차에 붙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좀 뒤에 복잡한 시스템이 보이죠. 자동차에 맞게 뭐 이걸로 이제 뭐 각종 안전 편의 장치를 추가하는 경우도 있고요. 후방카메라 같은 거 추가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자동차에 달 수 있도록 이 안드로이드 기반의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저는 LTE를 선택했습니다. 근데 이 모델 중에서 저렴한 모델은 와이파이 전용도 있어요. 다들 아시죠? 보통 태블릿 같은 경우에서도 와이파이만 되는 모델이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 겸용이 있죠. 저는 겸용을 샀습니다. 유심이 들어가는 모델로 조금 비싸도 그걸 선택해 샀고요. 핸드폰에 들어가는 유심과 같은 유심 맞습니다. 그럼 매달 핸드폰 요금이 더 나가는 건가요? 어떻게 보면 맞고 어떻게 보면 아닐 수도 있는데 요 유심을 선택하시는 방법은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제가 선택한 방법인데 저는 알뜰폰을 사용했습니다. 편의점에 가시면 요런 알뜰폰 유심 많이 팔거든요. 편의점에서 쉽게 살 수 있다는 게 장점, 그리고 개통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신청한 요금제는 한 달에 데이터 1.2기가 제공하고 뭐 어차피 안 쓸 거지만 전화도 30분 무료인데 요금이 3,390원이거든요. 700메가짜리는 2,290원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매달 핸드폰 요금이 뭐 몇만 원씩 더 나가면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3,300원 정도면 뭐 할 수 있으니까 라는 생각으로 이걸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만약에 뭐 SKT나 KT 아니면 LG같이 본인이 알뜰통신 말고 기존의 3사를 이용하시는 분들은요, LTE 요금제를 쓰시는 분에 한해서는 제가 알기로 데이터 sharing 2대까지 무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기존에 쓰고 있는 핸드폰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 핸드폰 데이터를 같이 공유하는 겁니다. sharing이니까요. 그래서 그게 2대까지 무료예요. 처음에 신청하실 때 유심을 구매하시는 그 비용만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sharing을 이용하시면 매달 추가로 들어가는 요금은 없겠죠. 자, 그러면 이제 설치. 지금 보시면 얘가 안에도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러면 지금 키가 걸린 데가 여기가 걸렸잖아요. 제일 심하게. 이런 데를 먼저 눌러줘야겠죠. 그럼 제일 위쪽에 눌러주면 좀 빼기 쉽겠죠? 왼쪽이랑 어짜. 이게 플라스틱 내장재니까 상하지 않도록 플라스틱 헤라로 하시는 것도 추천해드리고요. 우와. 네, 부서지는 소리가 나지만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네, 뺐고요. 여기 지금 공조장치, 네, 케이블 빼주고요. 됐다. 얘는 빠졌고. 자, 이렇게 빠집니다. 근데 지금 이 부분은 지금 재활용해줘야 되죠? 슉슉슉슉. 너 왜 안 나오냐? 됐고. 아주 그냥 다 뜯네. 뜯고. 그렇지. 이러면 다 빠지죠? 여기서 오디오. 됐고, 얘만 빼면 된다. 그래, 누르는 거, 빠졌다. 됐다. 이게 오디오는 빠졌고, 이제 어디다 쓰지, 쟤를? 자, 여기다 보자. 파워. 일단 파워. 에? 이것도 뭐야? 이거 아닌데? 파워. 이게 아니라고? 이건 더 아닐 텐데? 뭐지? 아! 이건가 보다. 이게 파워는 맞아. 이게 파워야. 사이즈가 안 맞는데. 나 지금 된다고 기대했는데 안 되는 거야? 아이씨, 다시 끼워야 되나? 와, 이게 안 맞을 줄은 몰랐는데 아까 지금 하다가 완전 당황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게 원래는 이게 전원 연결하는 건데요. 형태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 녹색이 원래는 형태가 같아서 이 녹색끼리 이렇게 만나는 게 보통이거든요. 근데 지금 형태가 완전 다르죠. 그리고 지금 보니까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전원을 공급을 받아서 얘를 이용해서 여기 한번 끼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급하는 게 맞는데 어쨌든 요지는 지금 안 됩니다.
지금 이 두 개 어느 것도 맞는 게 없죠, 형태가. 전선 다발 모양으로 봐서는 얘가 검은색하고 하는 게 맞고 얘가 녹색이랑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된 걸까? 이거는 제가 좀 조사를 더 해서 중국에서 다시 <laughs> 알리를 통해서 변환잭 같은 게 있는지 확인을 하던가 요거를 어떻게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작업을 하고 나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그걸 찾아보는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아니면 이 지금 전원 연결하는 선이 혹시 다른 게 있는지 아무튼 그런 걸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안 되면 너무 아까운데. 지금 후방 카메라도 두 개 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오늘은 얘를 다시 붙일 거고요. 지금 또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만약에 지금 제가 다음번에 이 도어의 그 사이드 미러랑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도어의 사이드 미러랑 윈도우랑 저희 오토 도어랑 작업을 할 거잖아요. 근데 또 막상 가지고 와서 문을 딱 뜯었는데 배선이 없어 이럴 수도 있어서 지금 배선도 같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보면 실패기가 되겠네요. 대신 다음번에는 완벽하게 준비해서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 뜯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뜯어서 되는 것만 하고, 진짜 아무것도 없네? 정비기능사 시험 볼 때 했던 정말 그 <laughs> 와이어식. 진짜 아무것도 배선이 없어. 이거 어떡하지? 진짜 와이어밖에 없어. 선이 하나도 없다, 전선이. 진짜 도어 와이어 방식. 와, 엄청나다. 아무것도 없음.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짜 텅 비었습니다. 원래는 지금 요거를 다시 끼워야 되지만, 이거 원래 이렇게 끼워야 되는데 전 어차피 안 쓸 거니까 그냥 빼놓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면 비상등만 다시 껴주는 걸로. 아, 그 전에 얘부터 끼워야 되는구나. 큰일 날 뻔했네. 자, 다시 끼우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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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냥 다니고 싶다. 이렇게 빼고, 다시 얘도 빼야 되는구나. 자, 비상등 잊지 말고 끼워주시고요. 짠! 잘 되죠? 잘 되는지 확인하고. 잘, 아! 으앙.
날카로움 주의. 잘 되죠? 에휴, 끝. 원래 처음보다 더 휑해졌다. <laughs> 슬프다. 원래 타고 올 때보다 더 많이 휑해졌다. 이따 갈 땐 여기다가 내비게이션 꼽아야겠다. 와, 약간 지금 좀 망연자실한데요. 이게 깡통, 여러분도 사실 처음 보셨죠? 옵션이 없어도 이렇게까지 없을까 싶은 차는 처음 보셨을 텐데, 저도 지금 사실 약간 좀 말문이 막혀가지고 이거를 뭐 기존에 있던 부품을 구해서 어떻게든 뭐 배선을 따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건 전문 정비소나 이런 데다가 일단은 문의를 하거나 제가 뭐 정비 매뉴얼 같은 거 최소한 찾아가지고 이게 어떻게 다른지 그거를 좀 찾아보고 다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과정까지는 제가 같이 공유를 해드릴게요. 성공하면 좋겠지만 실패하더라도 그렇게 찾아가는 과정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와, 근데 진짜 이거 안 열어봤으면 정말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진짜 열었을 때 당황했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이 문짝 도어, 그 버튼 있는 도어랑 그 다음에 그냥 새 사이드미러 정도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짜 배선조차도 너무 달라서 사실 전 디스플레이 배선이 없는 거에 가장 놀라긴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제 차가 진짜 깡통이라는 걸 확인한 순간이었고요. 다음번에 어떻게 개선이 가능한지 알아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기대해 주세요. 갑자기 슬퍼졌다. <laughs> 내 스팍이 너무 깡통이야. 아, 여기 있었어. <laughs> 아, 어이없어. 아, 여기 있었네. 이걸 이 밑에 놓으면 어떻게.